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철에 반드시 섭취해야 할 영양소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비타민씨입니다. 겨울철에는 감기와 같은 감염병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에 면역력을 높여주는 비타민씨가 필수적입니다. 오렌지, 레몬, 자몽과 같은 과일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오메가 삼 지방산입니다. 겨울철에는 피부 건조증이나 우울증이 증가하기 때문에 이를 개선해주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중요합니다. 고등어, 연어, 마른 견과류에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비타민 D입니다. 겨울철에는 햇볕을 즐길 기회가 줄어들기 때문에 햇볕을 받지 못하게 되어 비타민 D가 부족해집니다. 이를 보충하기 위해 우유, 요거트, 아몬드 우유와 같은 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네 번째는 아연입니다. 아연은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주는데 겨울철에는 감기에 걸리기 쉬운데 식품으로부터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항산화제인 폴리페놀과 안토시아닌 등이 풍부한 양파, 마늘, 블루베리와 같은 음식들입니다. 이것들은 항산화 기능이 뛰어나며 각종 질병을 예방해주는데 큰 기여를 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겨울철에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필수 영양소들을 충분히 고려하여 건강한 겨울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